상식 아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오시면 어찌 오는 거야?
제가 지금 환절기인 관계로 감기에 대해서 지금 네 번째 강의를 할 텐데요. 첫 번째는 감기 초기 증상, 뒷목이 뻣뻣하고 두통이 왔었을 때 뒤통수를 이렇게 지압하는 어, 풍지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. 두 번째가 열이 났었을 때 열을 조금 내려주고 할 수 있는 자리, 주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세 번째, 이제 기침이, 뭐야, 기, 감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서 콧물이 많이 나오고 할 때 콧물을 조금 말려줄 수 있는 혈자리, 이마 쪽에는 상성혈을 말씀드렸고요. 오늘은 이제 또 다른 증상, 코막힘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코가 막히게 되면 이제 숨쉬기가 힘들고 입으로 이제 숨쉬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혈자리 한 군데를 또 자극을 해주게 되면 그 코가 뻥 뚫리는 효과를 느낄 수 있는데, 이거는 이전에도 저희 대표원장님, 손원장님께서도 설명해드렸습니다. 어, 이제 영향혈이라고 해서 코, 이 팔자주름의 끝부분이죠. 이 부분을 이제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은 코 막힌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물론 지압이기 때문에 막 극적인 효과는 어, 나타날 수는 없지만, 이제 수시로 이렇게 자극을 해서 코를 이렇게 뚫어주시게 되면 그 코막힘으로 인해서 오는 두통, 앞머리가 띵할 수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총 네 가지 증상에 대한 이제 대응되는 혈자리를 설명해 드렸고요. 이후에 또 귀가 아프거나 하는 다른 증상들에 대해서도 다음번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일 분 건강상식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오 분 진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기, 앞서서 사랑합니다 인사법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네, 아버님, 어머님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